맞지? 고는 렌즈처럼 고민을 했어. 아니 저기까지 갈
우리 형이에요. 자랑스럽다 진짜. 어차피 틀렸고, 어차피 틀렸어. 어차피 없던 사진이야. 어차피 틀렸고 한 점 맞췄다고.
너 있어. 숨어 있어. 근데 4개 취소된 거야? 와.
이러면 몇 점이에요?
운다 지금. 정국 내가 봤을 때 유일한 한 자릿수 나온다. 정국이 다리 뜬다.
자, 그러면 이 시리즈 건데.
아, 정국아, 일로 와봐. 정국아 앉아봐. 세상이 이렇게 무서워. 오래 살고 봐야 돼. 오래 살고 봐야 돼. 야, 14점이 나랑 동점.
너란 사람은 내게 가장 특별해.
우리끼리 즐겨보자. 함께 추억하는 푸른 바다 한가운데 작은 섬.
우리 마음만은 똑같잖아.
저 회장님.
시끄럽게
그래도 바뀌지 말았어요. 답을 안 해주잖아요.
아, 돈 지해놓고 안 주는 것도 아니고 뭐라고 대답.
맛있어?
응.
오랜만에 먹으니까 또 맛있네.
요리 천재세요? <laughs>
아,
많이 주쇼.
많이 잡수세요.
자리는 없지만 많이 먹어?
<laughs> 전골 하나면 다 돼.
맞아.
알배추 맛있어.
감사합니다.
오빠 백김치도 시원하니 맛있지?
수협이 좋잖아.
엄마가 해줘.
내가?
이제 날도 좀씩 풀리나 봐.
오늘 봄 날씨야. 이건 후에 그래.
한 젓가락만. 꼬들꼬들.